단단한 중저음의 목소리를 가진 지원자 로봇 은행원입니다. 좀 재수없게 느껴졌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그래도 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니까 좀 와닿죠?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N년차 은행원 로봇 은행원입니다. 얼마 전에 설날이었죠. 간만에 뵙는 친척 어른들의 잔소리 타임이 지나가고 또 어느덧 자소서 시즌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은행 취업을 위한 자소서, 과연 이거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은 제가 현재 인사 관련 직무를 하고 있지는 않고 또 그렇다고 제가 대단히 글을 잘 쓰는 수필 작가도 아니기 때문에 뭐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써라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그냥 제가 겪었던 경험과 거기서 얻은 약간의 아이디어들을 토대로 나름의 팁 같은 거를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사실 시기를 잘 만나기도 했고 운도 정말 많이 따라줘서 첫 취업 도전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. 뭐 그래도 나름대로 여러 번 시도하지 않고 한 번에 취뽀를 한 만큼 여러분께서 도움이 될 만한 아이디어를 단 한 개라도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서류 전형에서는 많이 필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자소서가 취뽀를 위한 뭐 최소 관문 정도가 돼버렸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자소서를 엄청 잘 쓰시는 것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망한 자소서만 피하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망한 자소서를 구글링에서 좀 찾아봤습니다. 망한 자소서의 특징 일곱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요점이 없는 자소서. 두 번째, 맞춤법이 틀린 자소서. 세 번째, 남의 거를 베낀 자소서. 네 번째, 내가 지원하려는 회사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자소서. 다섯 번째, 지원 기업을 틀린 자소서. 여섯 번째, 진부한 자소서. 일곱 번째, 이력서와 다른 자소서. 뭐 일단 맞춤법이나 지원 기업을 틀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너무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따로 여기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먼저 요점이 없는 자소서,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을까요? 사실은 이미 많이 알려진 매뉴얼이 돼버렸습니다. 무조건 두괄식, 그러니까 결론부터 쓰세요. 제가 이렇게 두 가지 글을 써봤거든요. 하나는 두괄식으로, 하나는 미괄식으로 써봤습니다. 이렇게 간단한 글도 두괄식으로 쓴 내용이 훨씬 더 자극적이고 어그로를 끌기에 좋습니다. 정말 기본적이지만 진짜 무조건 지켜야 하는 법이자 규칙입니다. 그러니까 그냥 그 룰을 깨지 말고 그대로 따라가세요. 그리고 맞춤법이 틀린 자소서, 뭐 이거는 그냥 넘어갈게요. 아 근데 뭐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취업 준비를 할 때 은행 비슷한 애들로 해서 자소서를 아홉 개 정도를 썼었거든요. 근데 그 중에 딱 하나 서탈한 게 있습니다. 어, 왜 떨어졌지? 제가 나중에 그 자소서를 다시 보니까 그 협업이라는 단어 있잖아요. 그걸 제가 혐업으로 기재를 해놨더라고요. 그것도 한 세네 번 반복해서 오타를 내놨어요. 네, 떨어질만 했죠. 그만큼 크리티컬합니다. 솔직히 다 티나죠? 아이, 이거 뭐 누구 걸 누가 뭐 어떻게 베꼈는지 어떻게 알아. 여러분, 요즘은 솔루션에서 이거 다 걸러냅니다. 그리고 베낀 사람이 여러분 한 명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진짜 오산입니다. 어차피 뭐 자소서 베낄 거면은 구글링 하겠죠. 아니면은 어딘가에서 정말 잘 쓴 자소서를 돈 주고 사거나. 근데 이렇게 대학 시절부터 과제든 뭐든 이런 식으로 베껴서 쓰는 사람들의 사고 구조가 다 거기서 거깁니다. 똑같은 자소서를 여러 명이 카피해서 내는 상황이 생기게 되겠죠. 네, 어차피 결국에는 다 걸리게 돼 있습니다.
네 번째, 회사 이해가 부족한 자소서. 역으로 말하면 여러분께서 이 부분만 잘 준비하신다면 어, 나 지원자인데 내가 니네 회사를 아 이렇게 잘 이해하고 있어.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다. 네, 첫 번째, 정량적인 데이터가 필요합니다. 공시자료, 비율, 숫자 이런 것들. 두 번째는 정성 데이터입니다. 뭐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는 핵심 가치, 비전 뭐 이런 것들이겠죠. 어, 웬만한 은행은 홈페이지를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은행 소개라는 탭이 있습니다. 이름도 똑같아요. 거기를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길게 보실 것도 없고 그냥 뭐가 있는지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. 네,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 거를 한번 찾아본다고 해볼게요. 은행 소개라고 있죠. 얘를 눌러서 들어가면은 네, 여기 은행 안내 보면은 뭐 미션 있고 뭐 또 핵심 가치 있고 비전 뭐 이렇게 있고 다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이런 데이터들을 찾아서 제가 다음의 사항들을 정리했다고 해보겠습니다. 아, 신한은행은 삼천만 명 정도의 개인 고객이 있구나. 미션은 금융으로 세상을 이롭게 한다. 비전은 더 쉬운 은행, 더 편안한 은행, 더 새로운 은행. 이런 것들이 보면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왜 중요하냐. 네, 지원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자소서도 엄청난 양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전문 업체를 통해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뭐 예를 들면 이런데 딱 보이죠? 아, 기업에서 이런 데다가 채용을 의뢰하는구나. 이때 여러분들이 정리하신 이것이 바로 업체 쪽에 전달하는 심사의 가이드라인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데이터까지 찾아놨으면 세 번째 스텝, 나의 캐릭터와 나의 관점으로 얘네들을 해석해서 내 자소서에 녹이면 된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은퇴 설계 쪽에 관심 분야고 관련 분야 자격증을 몇 개 준비를 했다. 대강 왁구를 잡아봤는데요. 삼천만 고객을 위한 미래 설계 전문가. 현재 금융 자산가들만을 위한 서비스로 여겨지고 있는 은퇴 설계 서비스. 그 저변을 좀 더 낮은 곳으로 확대해서 더 많은 고객이 쉽고 편하게 은퇴 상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나의 비전. 내 고객 삼십 명부터 시작해서 아직 저평가되고 있는 은퇴층의 구매력을 신한의 새로운 캐시 카우로 성장시키고 나아가 삼천만 고객 모두가 퀄리티 높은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. 키워드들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죠. 삼천만, 쉽고 편하게, 새로운, 그리고 내 캐릭터와 내 관점을 대표하는 키워드, 은퇴 설계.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찾아보니까 신한 미래 설계라는 게 신한은행의 대표 은퇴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글에 미래랑 설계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함께 넣어주면서 제가 잡은 캐릭터에 맞는 해석을 같이 곁들여주면 좋겠다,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아, 이 지원자는 우리 회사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구나. 직무에 대해서도 꽤나 디테일하게 관심을 갖고 있네. 얘가 뭐 이런 자격증들도 있어? 아, 그래 나름의 뭐 이런 근거가 있네. 하나의 답변에 여러분이 찾은 데이터, 그리고 여러분의 해석, 숨결을 불어넣음으로써 이 회사가 여러분에게 주목해야 할 이유를 만들어 보세요.
자, 마지막으로 진부한 자소서. 당연히 피하는 게 좋겠죠. 근데 이게 사실은 글빨이라던가 글 쓰는 능력이 좋을수록 어, 유리한 부분이라서 구체적으로 이게 뭘 어떻게 하는 게 좋다고 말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. 와닿을 만한 팁 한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. 타점이 좁을수록 충격은 더 강하게 울린다. 유튜브에 이렇게 두 가지 영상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께서는 뭘 눌러보실 건가요? 일 년 만에 십억 매출을 달성한 노하우, 부업으로 한 달에 백만 원씩 벌기. 부업으로 한 달에 백만 원씩 열두 달 벌어봤자 십억 절대 안 되죠. 근데 사람들은 두 번째 거를 눌러봅니다. 더 와닿는 얘기를 해서 훨씬 설득력 있는 문장을 구성해라는 얘기입니다. 신한의 삼천만 고객을 위해서 믿을 수 있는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. 이거랑 우리 지점, 내 고객 삼십 명의 안전한 노후부터 책임지겠습니다. 둘 중에서 뭐가 더 설득력 있는 문장으로 다가오는지는 여러분께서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면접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눈으로 볼 수 있는 거, 귀로 들을 수 있는 거, 만져볼 수 있는 게 아니면 되게 공허한 말들로 느껴지기 마련이죠. 저는 정말 성실한 사람입니다. 저는 둥글둥글한 성격을 갖고 있고 상대방을 편하게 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. 네, 아무랑궁이죠. 단단한 중저음의 목소리를 가진 지원자 로봇은행원입니다. 저는 노래방에서 세 시간씩 노래해도 목이 쉬지 않습니다. 지점 문 닫을 때까지 지치지 않는 목소리로 고객님께 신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좀 재수없게 느껴졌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그래도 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니까 좀 와닿죠? 귀로 듣고 확인할 수 있는 걸 들려줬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단, 지금 여러분께서 느끼셨듯이 진짜로 그렇게 <laughs> 느껴지는 걸로요. 로봇은행원의 은행 취업 관련 컨텐츠 다음 영상에서는 면접장에서 만난 사람들, 면접을 준비하면서 그리고 면접장에서 느낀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